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사순 제이 주일을 맞이하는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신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복음의 이전 부분 또한 함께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복음의 이전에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수난을 예고하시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 먼저 말씀하신 다음 당신의 거룩한 모습을 제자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수난과 십자가 죽음 없이는 부활의 영광 또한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씻어주기 위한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수난과 죽음을 예고하셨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반박하였고, 그 때문에 베드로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을 생각한다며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통 앞에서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다가오는 것인지 하느님을 원망하고 그런 일이 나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에는 늘 그 상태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누구나 내 인생에는 고통이 없고 즐거움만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고통을 통해 하느님을 더욱 찾게 되고 그것을 통해 즐거움을 얻는 것, 십자가 죽음을 통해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고 그것을 통해 하느님과 사람들이 화해하며 마침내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에 동참하는 부활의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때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인가 강한 확신을 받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무엇인가 불확실하게 느껴지고 헤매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당장 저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내 두 손을 콱 잡아 끌어주셨으면 할 때가 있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그런 무엇인가를 보여주시기만 한다면 초막 셋이 아니라 무엇이라도 할 것만 같은데 그것이 없어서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을 해주겠다고 하는 소리에 나도 모르게 이끌립니다. 저 십자가에 예수님은 침묵하시는데 내가 예수다 라는 소리를 들으니 반갑습니다. 확실한 무엇인가를 준다고 하니 거기에 가면 이루어질 것만 같아 혼란스럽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 이끌림에 스며들어 아프고 허탈하게 되고 많은 것들을 잃고서야 그게 아님을 깨닫습니다.
실제의 길은 오늘 독서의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처럼 막연하기만 한 하느님의 그 부르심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고통의 길일지라도 내 삶을 온통 뒤집는 일이며 이해하기 힘든 길이라도 하느님, 하느님을 믿고 의지하며 받아들이는 길이었습니다. 피하고자 하는 고통을 감사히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먼저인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만 우리는 주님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 다가오는 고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셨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 수난 전날 피땀을 흘리시며 하느님 아버지께 하실 수만 있다면 수난의 잔을 제게서 거두어 달라고 청하셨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바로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통은 분명 피하고 싶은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기꺼이 고통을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이 부활의 영광으로 가는 길입니다. 수난과 십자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통의 연속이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에 우리의 신앙은 가치 있고 영예로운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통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기꺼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수난에 함께하는 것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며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믿는 이들에게 끝없는 복을 내리시고 외아드님의 복음을 충실히 따르게 하시어 사도들에게 보여주신 영광을 끊임없이 바라며 마침내 그 영광에 이르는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